안녕하세요. 교통의 빛입니다. 오늘도 네 번째로 이거 해볼 겁니다. 뭐라는 생각 안 했다. 오늘도 네 번째 직행열차로 운행해볼 겁니다. 아, 맞다. 중요하고 이거를 생각 못했다. 2차문 한다 했지. 맞다. 2차 생산 차량. 자, 멋지죠? 이거는 원래처럼 되어 있습니다. 태릉 입구부터 지날 겁니다. 어, 뭐야. 자, 처음부터 2호선 삼성처럼 그냥 바로 지나가 버리겠습니다. 자, 이거 여기 뭐까지 있지? 뭐야, 14개 여기 있네요. 그러면은 이것만은 금방 찍겠네요.
이번 역은 먹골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Mokgol. Mokgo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중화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 열차와 승강장 사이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Jonghwa. Jonghwa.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when you leave the train.
이번 역은 상봉 시외 버스터미널역입니다.
이번에도 마이야히 틀었거든요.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 열차와 승강장 바랍니다.
저 충전하면서 하겠습니다.
출입문 열립니다.
Intercity Bus Terminal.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마야, 마야,
Please watch your step when you leave the train.
헤이, 마야, 마야,
이번 역은 면목, 면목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 열차와
어디죠, 여기가? 엄마, 멈춰봐. 면목동인데? 면목역이네요, 여긴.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뭐야, 저거.
Yongmok, Yongmok.
하하, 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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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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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야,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when you leave the train.
이번 역은 사가정, 사가정.
아, 엄마, 멈춰봐.
내리실
사가정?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agadong.
<coughs> 마야,
출입문 열립니다.
Sagadong.
마야,
Doors are on your right.
마야, 아,
이번 역은 용마산, 용마산역입니다.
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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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야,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때 열차와 승강장 사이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마야.
출입문 열립니다.
아까 그거 군자역이었나?
Yongmasan. Yongmasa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마야,
Please watch your step when you leave the train.
마야,
이번 역은 중곡, 중곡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어디요? 아, 중구. 거기. 아, 자꾸 뭐 눌러야지. 헷갈린다, 이거. 이거 주저리 누르면, 그 정지 버튼 누르면, 뭐가 보시고 뭐가 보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군자역. 맞지? 군자역 맞네. 저기 파란색에.
5호선 열차로 갈아타시기 군자, 능동역입니다.
원래 보라색인데, 보라색 맞구나. 이제 보라색 정도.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Gunja. Neungdong.
야, 이래도 10,000m가 넘겠다, 이거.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5.
이렇게 해도 10,000m가 넘겠네요. 어린이
어린이대공원, 어린이대공원역입니다.
마야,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Stop.
가운데 있고. 야, 이렇다 해도 10,000m를 넘네요. 와.
이번 역은 이역선 열차로 갈아탈 수 있는
뭐야, 왜 아래? 아래 뭐야, <laughs> 깜짝이야.
Stop is University.
아래는 진짜 대충 만들었다. 와, 너무했다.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바다 언제 나오네? 바다 보이던데 어디 갔지? 모르겠다. 아이고. 어, 땅 나오네. 그냥 땅이 나오네.
이번 역은 뚝섬 유원지, 뚝섬 유원지역입니다.
어휴. 이제 이걸 내려줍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잠깐만, 마이야 꺼봐.
is Tuksom Resort.
출입문 열립니다.
Tuksom Resort. The doors are on your right.
<coughs> 일단 마이야히는 끄겠습니다. 조용히 갈 거고요. <laughs> 조용히 갈 거고요. 아까 뭐지? 버릇 없나 이거? 운전 버릇이 없나 본다. 주행 버릇이 없나 본다 저는. 모르겠네요. 왜 제가 이런 말을 하는지. 네, 제 정체가 궁금하십니까? 저는 뭐만 하면 자꾸 웃음이 많이 나온다 그냥. <laughs> 뭐만 하면 웃음만 많이 나옵니다. 자, 이제 비상제동만 하겠습니다. 아, 아니네. 아예 멈췄다.
이번 역은 종착역인 청담, 청담역입니다.
근데 잠깐만. 가운데 뭐야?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잠깐만. 오늘은 청담에 그냥 서놓고
출입문 열립니다.
Stop is Cheongdam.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heongdam. The last station.
안녕. 뿅.